안녕하세요. 오늘은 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사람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는 더욱 중요해지는데요. 모든 친구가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첫째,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불평불만이 많고 모든 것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친구는 여러분의 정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가치관이 너무 다른 사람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가치관이 다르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존중할 수 있는 선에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소통이 어려운 사람입니다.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가 어렵다면 오해가 쌓이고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좋습니다. 넷째, 끊임없이 의존적인 사람입니다. 도움을 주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의존적인 친구는 여러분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독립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뒷말을 자주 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을 하는 친구는 여러분의 신뢰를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정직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한 번쯤 되돌아보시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